오자마자 개 같은 걸 보네?
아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카운터라고 합니다. 에프지 카운터죠?
나는 음. 기억도 안 나 저게. 근데 팔 년 전이어가지고.
이제 영, 마플 영상에 좀
아니 이 방송 시작하자마자 이딴 걸 돈 내고 앉았어.
젠장. 원래 유튜브 활동을 하려고 좀 계획하려 했었어요.
제발 조용해. 아, 못 들어주겠네. 고맙습니다. 안돼! 음. 모르겠어. 나는 기억이 안 나. 이젠 기억이 안 나지. 팔 년 전인데. 아, 개짜증나. <laughs> 방송 시작하자마자 개빡치네. 목소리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. 왜냐면은 솔직히 첫 번째 이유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 차 성징이 되게 느렸어요. 제가 늦게 왔단 말이야. 느리게 와가지고 변성기가 완전히 이제 자리 잡기 전이야. 거의 팔십 퍼센트 변성기 때였어. 저게 저 목소리가 한 팔십 퍼센트였어. 그리고 이제 한 일, 이 년 지나고 나서 백 퍼센트가 됐을 거야. 물론 뭐 큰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어요.
십칠 년도 오월에 운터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카운터라고 합니다.
십팔 년도 오월에 운터.
지금 예. 강화 포인트가 만점 있잖아요, 우리.
여러분의 생각은?
두 번째는 마이크가 존나 비싸졌어요. 이거는 맞잖아. 마이크가 개 좋아졌잖아. 거의 내 생목을 드는 거랑 똑같아 사실상. 이 마이크에 투자한 돈이 없는데 이 오인페와 이 마이크만 해도 칠, 팔십은 되는데 합쳐서. 저때 고삼 아니, 예, 조삼이었죠. 아, 고삼 때도 저랬어? 개 같네. 아, 진짜 너무 짜증나. 아, 네. 어, 멘탈. 어, 씨. 방송 키자마자 <laughs> 방송할 때 써야 되는 오십 퍼센트 체력을 다 날려먹었어. 일단 이제 나 오십 퍼센트만 남았어. 아, 팔 년 전이면 오래됐다. 나 늘 말하지만 우리 오래됐어. 우리 우리 정도면 삼 세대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아닐까? 우리 팀샐러드만 딱 보고 왔을 때 한 삼 세대 마인크래프트 유튜버야 우리가. 지금 몇 세대냐? 지금 한 육, 칠 세대 되지 않을까? 우리는 삼 세대 이제 유튜버. 되게 오래됐어요 사실. 오래되기도 했고 어쩔 수 없어 그거는. 우리는 이제 근본, 그치? 우리는 이제 근본이 된 거야. 엄청 창창한 약간 그거 정도는 아닐 수 있지만 팀셀하면 이제 근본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지. 시간이 참 빨라요. 오 년 지나도 내가 보기엔 이 모습 그대로일 거야. 우리는 오 년 뒤에도 난 방송하고 있고 유튜브 열심히 하고 있을 거야. 아니 어떤 놈이 자꾸 천상을 보내는 거야.
죄송합니다. 뭐 환호성도 없어?
잠깐만, 저 때부터 시청자한테 꼽 줬어? 보였네. 보였어. 저 때부터 보였네. 근데 잠깐만요, 저게 지금 내 유튜브 첫 영상이 저게 저거야? 지금 보면 아니 내가 잘못 봤나? 아니다, 안 볼래. 더 보고 싶지 않아. 그래 그대로라니까 변한 게 없어. 애초 그때부터 약간 벌써부터 보였어 조짐이. 이미 한 오 년 뒤에 이제 시청자라고 하고 이제 겁나 뭐라 하면서 방송할 거다 이게 보였네 되게 처음부터. 그래 그 맛이었구나. 똑같네. 초심 잃지 않았어. 나는 초심 잃은 적이 없어 나는. 저 때도 시청자를 괴롭혔다고요? 내가 언제 여러분들을 괴롭혔어요? 여러분들이 나를 괴롭히는 거지. 여러분들이 나를 신나게 괴롭혀놓고 무슨 소리세요 그게. 어? 저는 여러분들 괴롭힌 적이 없어요. 전 형이랑 같아서 뜻깊어요. 예전에 친구가 운터랑 같다고 알려주더라고요. 아니 이거 맞아? <laughs> 좋은 거예요? 이게 주변 사람 영향을 받는 거예요. 그런 성격 같은 게. 왜냐면 진짜 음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정말 사람 성격이나 이런 게 물론 이제 뭐 물려받은 그런 성격도 있겠지만 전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정말 많이 받는다 생각해요. 학교 다닐 때 친구를 잘 사귀어야 한다. 이거 진짜 레알입니다. 이거 진짜 진, 진짜예요. 진짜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요. 친구 잘못 사귀면 큰일 납니다. 저는 친구 잘 사귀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게 뭐냐면 되게 착했던 동생이 있었어요. 정말 삼 년 사 년 뒤에 오랜만에 만났는데 애가 거의 분위기가 달라진 거야. 아니 분명 어린 애였는데 갑자기 일진과 모범생의 중간 정도 되는 약간 그런 포스를 갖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뭐지 싶었는데 지금 또 내 친구들, 제 지인 친구들을 보잖아요. 그러면은 저랑 되게 성격이 비슷해요. 그러니까 되게 쾌활해 애들이. 솔직히 말하면 잼민이야. 그래가지고 잼민이들끼리 노니까 이 잼민이 성격이 그대로 성인까지 유지가 된 거고, 잼민이였던 애가 갑자기 난란이는 아닌데 약간 좀 사고방식이 되게 강한 약간 그런 친구들하고 사귀잖아. 그러면은 성격이 변한 거야. 그래서 오히려 얘가 더 형 같아. 분명히 동생이었는데 나보다 더 형 같다니까. 이 행동하는 그 행동거지 자체가 나보다 형 같은 거야. 이러니까 부모님들 사이에서 날 보면서 야 얘는 아직도 어린애네, 얘는 사고방식이 아직도 초딩이야 이러고, 걔를 보면 이제 야 너 왜 이렇게 어른스러워졌냐, 야 너 진짜 잘 컸네 이런다니까. 근데 주변 친구들을 보잖아. 그러면은 다 비슷해 성격이. 친구를 진짜 잘 사귀어. 친구가 정말 성격을 많이 좌지우지합니다. 진짜 큰일 나요. 여러분들 친구 진짜 잘 사귀어야 돼요. 담배 피는 애들 만나잖아. 그럼 자기도 막 담배 심 궁금해서 막 물고 막 이런다니까. 그럼 진짜 성격 버리는 거야. 난 그렇게 생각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자라왔으니까 저랑 성격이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맨날 여러분들이 학교 가가지고 싫은데요 막 이러고 아 뭐야 막 이, 이러는 게 여러분이에요. <laughs> 아니야? 아니 말고. 화낼 때 좀 닮아지긴 함. 어떻게 화를 내는데 내가? 아니 내가 어떻게 화를 내는데? 아, 나 어이가 없네? 내가 어떻게 화를 내요? 저는 화 안 내요. 저는 방송에서 막 화내고 막 짜증내고 막 욕하고 이런 성격이 아니라서 저는 애기라 그런 그 험한 말 못해요. 노클림 뭐. 아, 나 그렇게 막 방송에서 쌍욕은 안 해. 근데 그냥 뭐 그냥 어? 개 같다 막 이러지. 쌍욕은 안 하지. 내가 무슨 쌍욕을 했다고 방송에서. 제가 진짜 이건 장담할 수 있어요. 제가 물론 꾸몽 유성님 녹화에서는 좀 그럴 수 있는데 제 영상에서는 욕한 적 거의 없어요. 진짜 찾아보기 힘들어요. 내 영상에서는 욕한 적 거의 없어. 난 유튜브에서는 욕 안 해. 저 진짜 유튜브에서는 욕 진짜 절대 안 하려고 하거든요. 저는 꾸몽 유성 녹화에서도 욕 안 하려고 해요. 기껏해야 딱 한두 번 유머로 하지 그냥. 진짜. 아니 방송에서는 욕을 하는데 뭐 깜짝 놀라거나 아니면 정말 화가 났거나 <laughs> 이러면 욕을 하는데, 아니 이게 마인애플하고 녹화를 하면 화가 날 때가 있어요. 예? 그냥 빡치는 상황이 오잖아. 내가 막 영상만 봐도 빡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그럴 수 있지.
음.
화딱지가 날 수 있지. 어.